동무, 이거의 농담인데 배가 고장이 나서니 남조선으로 흘러간다면 어떻게 할 거야?
움직이지 마!
지금 여기 올 때까지의 일들 여기다 다 써요.
내래 배가 고장나서리 어쩔 수 없이 여기 왔는데 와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합니까?
빨리 자백해. 한 몇 년 살고 나와서 대한민국에서 주는 돈으로 편하게 먹고 살면 좋잖아.
왜 무고한 사람을 간첩으로 만듭니까?
너 이 간첩으로 밝혀지면 나도 죽을 줄 알아.
내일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척 하면서 명동에서 풀어줘.
이제 다 끝난 거디요.
조사는 아닌데 한 가지 남았습니다.
독재국가로 돌아가봐야 죽지 못해서 사는 거 아니야.
내래 그렇게 간첩이 필요하네?
이제 서서히 정체가 드러나.
내 북으로 돌아갈 사람이야요. 진우동무, 그동안 내래 그물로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았나 봅니다. 이제 내래 그 그물에 단단히 걸린 것 같습니다.